예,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아버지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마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이천이십삼 년 올 한 해를 지내면서 우리 교회가 붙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벽에 걸려있죠. 창세기 십이 장에 너는 복이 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른 채 우상을 섬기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어, 너는 복이 되라, 복을 선언하셨죠. 어, 하나님의 축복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성취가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됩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과 그의 자손, 후손들이 믿음을 이어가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가문이 됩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국가를 세우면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시작되어진 하나님의 복음이 세상에 전해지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그래서 누구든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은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믿고 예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누구든지 지금 이 자리에서라도 오늘 처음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그러면 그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이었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고백하는 자에게 동일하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창세기 마지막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야곱이 늙어서 죽을 때가 가까웠습니다. 야곱이 죽음이 가까웠을 때 어, 요셉이 자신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아들을 데리고 야곱에게 문안하러 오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입니다. 그러자 야곱은 이제 뭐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 내일 하는데 힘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근데 온 힘을 다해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요셉과 그 두 아들을 축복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창세기 사십팔 장, 그리고 그 다음 장 사십구 장에는 야곱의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야곱은 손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이라고 선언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라고 합니다. 왜 이런 기도를 할까요?
사실 요셉이 낳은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애굽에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히브리인인데 애굽의 부인을 만나서 결혼했으니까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혼혈인입니다. 근데 이제 야곱, 할아버지 야곱이 죽고 아버지 요셉도 이제 시간이 되면 죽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남겨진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그들의 혈통, 그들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애매해질 수 있고 모호해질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이 가족들이 다시 가나안 고향으로 고국으로 돌아갈 텐데 그러면 야곱의 남은 열두 아들의 그 형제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도 부모님도 안 계신데 혼혈로 태어난 이 아이들이 그러면은 그 재산을 이어받는 것, 유업을 이어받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애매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문제를 생각해서인지 야곱은 손자이지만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아들로 삼습니다. 르우벤, 시몬, 뭐 레위 이런 사람들처럼 자신의 아들 중에 하나로 삼아서 축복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요셉을 대신한, 쉽게 말해서 야곱은 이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을 장자로 축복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요셉을 대신해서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고 있잖아요. 누구로? 자신의 아들로. 그럼 나머지 형제들보다 요셉의 축복은 두 배가 되는 겁니다. 요셉 대신 요셉의 두 아들이 축복을 받았으니까 두 번이 축복을 받은 거 아닙니까? 이것은 장자권을 의미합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칠 절에 보면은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라고 합니다. 야곱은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을 장자로 축복한 겁니다. 그리고 야곱의 기도 가운데 또 하나 다른 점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므낫세가 장자 첫 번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므낫세에게 오른손을, 에브라임에게 왼손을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반대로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엇갈려서 올렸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장남인 므낫세가 아니라 차남인 둘째인 에브라임을 장자로 삼는 기도를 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야곱의 축복 기도는 두 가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장자가 아닌 요셉에게 장자권을 주는 것, 그리고 혼혈인이면서 차남인 에브라임을 장자의 축복을 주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죠. 이 세상에서는 서열이 있고 질서가 있고 순서가 있습니다. 관례가 있고 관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조건을 갖추어야지 세상이 주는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다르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누구에게 주어지는가? 첫째로 태어나면은 그가 무조건 두 배의 복을 받는가? 그건 세상의 법이고요. 세상의 관습이고요. 첫째가 아니라 열한 번째 태어난 요셉이 하나님의 장자의 복을 받습니다. 혼혈인이면서 차남으로 태어난 에브라임이 하나님의 장자로서 축복을 받습니다. 누가 그렇게 했다고요? 하나님. 어디에서 그런 복을 받는다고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조건과 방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방인이고 비록 내가 장자의 자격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는 그에게 장자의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은혜는 순서가 없고 조건이 없습니다. 그가 누구든지 그의 배경이 어떻고 그가 어떻게 살아왔든지 오직 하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진 자에게 믿음의 장자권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축복, 하나님의 복을 너무너무 받고 싶어서 형 에서를 속였죠. 아버지 야곱을 속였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고 싶었던 것이 야곱입니다. 물론 그 잘못된 방법으로 인하여서 야곱은 이십 년 동안 노예같이 살아갑니다. 집에도 돌아오지 못합니다. 나그네처럼 그냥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 이삭의 축복의 기도를 받은 대로 야곱이 축복을 받게 됩니다. 형 에서보다 훨씬 많은 어, 형통함과 존귀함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축복하며 기도해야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연말 아닙니까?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집에 가시거든 여러분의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고 어, 기도를 하십시오. 축복하는 기도를 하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십시오. 그럼 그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 나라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율법을 줍니다. 그런데 저주하지 마라 그럽니다. 저주하면 저주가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그 저주는 삼 대 사 대까지 간다 그래요. 그런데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면은 그 축복은 천대까지 간다 그럽니다. 그 말은 영원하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주할 수도 있고 축복할 수도 있는 입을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의 입을 통해서 혹 잠깐이라도 저주를 하게 될 때 그 저주는 그 사람에게 임하는 겁니다. 비록 그가 잘못했지만은 그의 평생이, 그의 삼, 사대가 내 말 한마디 때문에 저주를 받으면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신 이유는 축복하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너가 한번 축복하면은 그 축복이 그 다음 사람에게, 그 다음 사람에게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은 반드시 성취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하십시오. 주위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마음 상한 일이 있어서 시비와 원망이 있을 때 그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하지 말고 그때도 축복하십시오. 축복하십시오. 야곱이 유언처럼 남깁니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야곱이 유언인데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던 야곱도 결국 죽어서 인생이 끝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죽어서 야곱이 받았던 복은 끝이 나겠지만은 그 야곱의 기도를 받고 또 야곱의 신앙을 물려받은 요셉이나 열두 아들이나 또 그 손자인 므낫세나 에브라임이나 또 그 후손들이 야곱처럼 야곱의 신앙을 받아서 이어가게 되면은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들을 여전히 축복하실 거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계속하여 축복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 야곱의 말 속에서 무엇이 축복인지가 나옵니다. 무엇이 축복입니까? 야곱은 두 가지로 정의합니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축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난주 성탄절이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그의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근데 왜 어떤 사람은 복을 받고 어떤 사람은 복을 받지 못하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한 차이인 겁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결혼해서 부부로 삽니다. 어, 사랑하고 사랑스러울 때는 함께 하죠. 근데 침대에 같이 누워있지만은 싸워서 마음이 나누어졌을 때는, 막 미움이 생겼을 때는 이 남보다 더 싫어요. 그건 함께하는 것이 아닌 거죠. 관심이 없고 보지 않고 들어주지 않는 것. 이는 부부관계도 그렇고 부모와 자식관계도 그렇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교회에 함께 모였지만은 우리가 사랑함으로 함께 한다는 것은 서로를 향해서 바라보고 서로의 마음을 들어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를 위해서 진심으로 관심을 갖는 것, 그때 같이 함께하는 거죠. 한 공간에 같이 있다고 함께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나누어져 있고 무관심하면은 이건 함께가 아니라 따로 떨어져 있는 겁니다. 부부가 사랑하면은 우리 마주보고 눕잖아요. 이렇게 팔베개 해가지고. 미국은 팔베개 안 하나요? 팔베개에서 이렇게 마주보면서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부부가 관계가 틀어지면은 서로 돌아 누워요. 돌아 누우면은 가장 먼 관계예요. 어, 돌아 누우면은 이분이 자기 배우자 남편이나 아내 얼굴을 보려면은 얼만큼 가야 될까요? 지구를 한 바퀴 돌아야 돼요. 돌아선다는 것은 그렇게 먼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주보지 않으면은 돌아서는 순간 가장 먼 거리를 살게 되는 거예요. 지구를 한 바퀴 돌아야지 그 사람 얼굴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은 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뒤돌아서 있으면은 그 하나님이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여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인도한다는 것은 우리를 앞에 서서 걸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뒤에서 그를 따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여러분 눈앞에 누가 보여야 돼요? 하나님이 보여야 됩니다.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데 분명하게 하나님이 보여져야 돼요. 오늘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이 하나님이 걸어가신 그 길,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어야 돼요. 그분의 방식, 그분의 마음, 그분의 뜻대로 내가 오늘 걸어가야 돼요. 그런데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이 하나님은 없고 돈을 쫓아가는 일이 되고 세상의 쾌락을 쫓아가는 일이 되고 세상의 재미를 쫓아가는 일이 되고 세상의 죄를 따라가는 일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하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날마다 볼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이 걸어가신 그 발걸음을 따라가야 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는 야곱이 열두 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해주는 축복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런데 축복의 기도인데 기도의 내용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스불론, 잇사갈, 유다, 단, 갓, 아셀, 납달리, 요셉 같은 여덟 명의 아들에게는요, 긍정적인 축복을 합니다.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해요. 어, 네가 정직하고 네가 신실하고 그래서 하늘의 복이 내 것이 될 것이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나머지 르벤, 시몬, 레위, 베냐민 똑같은 아들인데 이들의 기도의 제목을 보면은 내용을 보면요, 부정적이에요. 내용이. 너는 뭐 물의 끓음같이 너 성격이 뭐, 어, 뭐 너무 거칠고 넌 그래서 너는 뭐 평화가 없어질 것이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버지가 맞나 싶습니다. 죽어가면서 유언하면서 축복하는 기도인데 어떤 아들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축복의 말을 하고 어떤 아들은 굉장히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축복의 기도라는 겁니다. 야곱의 아들을 차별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사랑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해서 진심으로 축복하는데 왜 누구에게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왜 누구에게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 축복의 땅을 들어가는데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 가지를 선포를 해요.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는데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게 합니다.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게 합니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왜 사랑하는 백성인데 축복의 말만 하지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 그 이야기는 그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은 복이 될 것인데, 만약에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너의 마음에 나쁜 생각을 하면서 죄 짓는 생각과 죄 짓는 말과 행동을 하면은 그 복은 사라지고 저주가 임할 것이다. 사랑하는 아들이지만은 아버지가 자식을 가장 잘 알잖아요. 그 성격대로 너는 굉장히 이기적이지 않니? 그 이기적으로 살면은 너는 친구가 없게 될 거야. 이게 저주 같지만은 그러면은 그 문제점을 고치라는 거죠. 너의 약점과 너의 문제점을 하나하나 고치면은 그것은 다 축복으로 바뀐다는 거죠. 반대로 아무리 긍정적인 말을 했어도 너가 하늘의 복, 땅의 복, 기름진 것을 복을 받았다지만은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은 그것은 다 헛것이 된다는 거죠. 너의 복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따라가는 삶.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그 하나님 앞서 인도합니다. 그 하나님을 따라가야 돼요. 그러면 이 모든 복이 우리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일이면서 마지막 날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여러분의 삶을 오늘 곰곰이, 오늘은 집에 돌아가셔서 잠잠하게 좀 묵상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혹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인 말을 한 적은 없는지, 혹 누구를 섭섭하게 하거나 상처 주거나 아픔을 주거나 혹시 내가 누구에게 저주한 적은 없는지, 있다면은 그것을 다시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고, 내가 좀 무관심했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에게 문자라도 어, 미안하다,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게, 좀 이런 축복의 말, 그리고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서로를 위해서 좀 축복하며 기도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야곱이 그 자녀들에게 마지막 손을 얹고 축복하며 기도하는 것처럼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의 자녀들 또 여러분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의 부모 세대에서 자녀 세대로 이어가고, 이렇게 예배하는데 부모 자식이 함께 예배하는 것, 할머니 손, 이 손자 손자들이 와서 함께 예배하는 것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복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후손에게, 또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계속 이어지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